아이스 깨끼.
뭐야?
죄송해요. 저 초딩인데요. 치마 속이 궁금해서.
<laughs>
아, 아, 이게 얼마짜린데?
성희롱에 초상권 침해로 고소를 하면 얼마를 물어야 되는지 아니?
초딩은 잘못해도 벌 안 받는 거 몰라요? 난 아빠가 검사라서 잘 아는데.
그래, 니네 아빠 좀 알지. 내가 네 외숙모 동생이거든? 뭐 그래봤자 별 사이는 아니고.
근데?
<laughs> 이제 반말까지 해?
못생겨가지고 성질도 더럽네.
응, 네 얼굴 보이지? 어때? 잘생겼니? 네 입으로도 그 말은 안 나오지? 이씨, 너 못생겼어. 어떻게 이렇게 불행한 조합으로 태어났니? 니네 엄마는 열나 이쁘던데.
남자는 이쁠 필요 없거든?
아니지, 아니지. 이렇게 안 이쁠 거면은 아빠 머리라도 가져와야지. 야, 니네 아빠는 검사돼서 대강 생긴 거는 커버하고 사는 것 같은데 너는 공부도 못한다며. 그럼 그보다 더 미칠 거야, 저 바닥. 알겠니? 이 미래의 잣나무야?